노아가 이렇게 하여서 방주를 지어서 가족 외에 몇 명 구원했습니까? 제로입니다. 노아의 이 삶과 순종은 실패입니까? 성공입니까? 하나님의 기준은 눈에 보이는 열매라기보다 내 말에 그가 얼마나 순종하였느냐, 그거였어요. 그런 점에서 이 노아의 사역은요, 가장 완벽하게 성공한 사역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. 노아의 순종은 우리에게 뭘 얘기하냐면, 하나님께서 너의 어떤 대단한 성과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하라고 한 것에 대해 너가 순종하고 있느냐. 그 열매는 하나님 내가 책임질 테니까, 그 다음에 뭐가 될지는 내가 할 테니까 너가 할 것은 그냥 순종하는 거야. 망치 들고 못 박고 그 다음에 역청을 발라서 그냥 방주를 지어. 그 방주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탈, 그걸 고민하지 마. 그건 내가 할 영역이니까. 너는 순종만 하면 돼. 이 도전을 우리에게 지금 주시는 것이죠. 그러니까 우리는 성과를 보고 성공이라 세상 사람들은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보고 성공이라고 하시는 거죠.